야, 육회비빔밥 시키면 선, 해장국이 나오던데? 메밀국수 하나, 비빔 메밀국수 하나, 녹두전 어릴굴젓 하나. 그래도 신기하게 나왔으니 나는 어느 정도 믿고 온 건데.
약간 메밀 고소함은 있어. 그러니까 닭이 들어가는 육수인 것 같아. 뜨거운 거 먹어보면 더 알 거야.
얘는, 얘는 자를까? 자르지 말까?
아, 이거는 면수네.
안 잘라도 돼. 일단 한 입 먹어보고. 여기 오셔가지고 일다운 일을 하시죠.
일을 하죠.
주세요.
여기는 근데 따로 라이스 페이퍼를 안 주나 봐.
아, 물어봐야겠다. 쌀국수는 면이 따로 나온 거야?
아니, 분짜야 이거.
에? 쌀국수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고?
분짜 맛있다.
이거 원래 반쎄오 맛집인데.
아, 그래?
샵 삼천 원의 위험. 아, 소금. 저 뿌린 게 뭐야? 들깨인가? 네? 최대 예의?
네. 한국에서 음식하는 일.
맞아.
이게 세트 메뉴 이렇게 나오네. 빨대 귀여운 빨대 말고.
빨대 왜 이렇게 작지?
호가 양꼬치.
관리돼 있는 게 좀 보기 좋다.
음, 깔끔하네. 가지 각 튀김이 뭐지? 어향가지 아니면 건두부 볶음면 있네.
먹고 싫어.
그러면 건두부 무침. 양장피는 왜 나왔지? 어? 나도 양장피는 왜 나온지 몰라.
I don't know. 아,
많이 했잖아. 먹고 양갈비 먼저 먹고 마라 양꼬치로 넘어가래?
그래야지 당연히. 너무 이거 맛없어요.
어, 괜찮아.
여기 있어요.
어.
팀에 있었다고 해서 하는 거야.
어, 어?
같은 팀에 있었다고 얘기해서 그런 거야.
어투에 문제가 좀 있지 않았냐?
나 이거 먹는데도 양, 양갈비 먹어.
난 갈비 하나 줘. 배를. 아니, 아니야, 됐다. 오이량, 오이량피가 나. 오면 실세. 건두부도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 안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살짝 얼얼하게 맛있는데?
응.
올라온다, 그지?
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접어, 집어등. 치워, 치워. 맛있는 냄새인데. 왜? 야, 육회비빔밥 시키면 삼, 해장국이 나오던데? <laughs> 어? 수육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니까?
약간 냉탕.
맛있, 진짜 맛있긴 하다.
저기요.
안 내줘요?